오늘 금 가격이 하루 만에 311달러나 폭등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우리가 목격한 가장 거대한 하루 상승폭이자 자본주의 역사에 기록될 만한 사건입니다. 단 한 번의 거래 세션 동안 2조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자금이 이동했습니다. 2조 달러라는 금액이 얼마나 거대한지 상상이 가십니까? 이것은 거대 기술 기업인 아마존의 전체 시가총액과 맞먹는 규모입니다. 하지만 아마존이 수십 년에 걸쳐 쌓아올린 그 거대한 제국과 달리 오늘 일어난 이 자본의 대이동에는 최고 경영자도 없었고 실적 발표회도 없었으며 긴급 이사회 소집도 없었습니다. 오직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돈인 금이 여전히 자신이 건재함을, 그리고 자신이 이 시스템의 진정한 주인임을 세상에 조용히 증명했을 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화폐의 가치를 믿고 종이돈에 의존할 때 가장 오래된 부의 형태는 아무런 말 없이 시장을 지배했습니다. 오늘 금은 6% 상승했고 은은 무려 14%나 급등했습니다. 보통의 주식시장에서 이러한 변동성은 투기나 거품으로 치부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금과 은 그리고 구리가 동시에 이렇게 폭발적으로 상승할 때 그것은 단순한 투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시스템이 돈의 정의를 다시 쓰고 있는 순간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화폐의 가치가 붕괴되고 실물 자산이 그 자리를 대체하는 거대한 지각 변동인 것입니다. 전설적인 투자자 제시 리버모어는 시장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현명한 돈은 그 메시지를 듣고 즉시 움직입니다. 그들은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묻기 전에 행동합니다. 반면 대중은 뉴스가 터지고 가격이 이미 천정부지로 솟은 뒤에야 이유를 묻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순간 시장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종이로 된 약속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으며 오직 손에 쥘 수 있는 실물만이 진정한 가치를 지닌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무엇이 거대 자본을 이토록 급박하게 움직이게 만들었을까요? 2008년 이후 가장 큰 하루 상승폭이라는 기록은 단순히 투자 심리가 좋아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공포의 냄새입니다. 시스템 내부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부러졌거나 무언가가 더 이상 지탱할 수 없는 한계점에 도달했다는 신호입니다. 아마존이라는 거대 기업의 가치와 맞먹는 2조 달러가 하루아침에 금으로 쏠렸다는 것은 기존 금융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그만큼 빠르게 증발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식시장에서 2조 달러가 증발하는 것은 공황이지만 금시장으로 2조 달러가 유입되는 것은 탈출입니다. 침몰하는 배에서 구명보트로 옮겨 타는 사람들의 필사적인 움직임과도 같습니다. 다만 이 구명보트의 좌석은 한정되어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배가 기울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상승은 311달러라는 숫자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것은 인플레이션의 전조일 수도 있고 통화 정책의 실패에 대한 시장의 심판일 수도 있습니다. 중앙은행들이 수십 년간 찍어낸 막대한 양의 화폐가 이제 그 청구서를 내밀고 있는 것입니다. 종이돈은 정부의 명령에 의해 가치를 갖지만 금은 수천 년의 역사와 신뢰에 의해 가치를 갖습니다. 정부가 위기에 처하고 화폐가 신뢰를 잃을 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역사상 가장 안전한 자산으로 회귀합니다. 오늘 우리가 목격한 것은 바로 그 본능의 집단적 발현입니다. 스마트머니라고 불리는 거대 자본가들은 이미 움직였습니다. 그들은 뉴스 헤드라인이 나오기 전에 위기를 감지하고 자산을 이동시켰습니다. 그들이 움직인 후에야 비로소 가격표가 바뀌었고 대중은 그제서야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금값이 온스당 286달러나 오르고 은값이 14%나 뛰는 상황에서 우리는 차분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과연 이것이 정상적인 시장 상황일까요? 아니면 시스템이 붕괴되기 직전의 마지막 경고일까요? 제시 리버모어의 말처럼 시장은 항상 옳습니다. 틀리는 것은 사람들의 해석일 뿐입니다. 지금 시장은 돈의 가치가 재평가되고 있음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지폐의 구매력이 실시간으로 녹아내리고 있음을 금과 은의 가격 상승이 역설적으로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투자 기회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자산 배분의 문제입니다. 스마트머니가 먼저 움직였다면 우리는 그들의 뒤를 따라가야 합니다. 그들이 왜 금과 은으로 도피했는지 그 이유를 분석하기보다는 그들의 행동 그 자체에 주목해야 합니다. 거대한 자본은 결코 이유 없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이 감지한 위험이 무엇이든 그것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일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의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데이터와 상식이 통하지 않는 새로운 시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당시에도 금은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상승은 그때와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그때는 금융 시스템의 위기였다면 지금은 화폐 시스템 자체의 위기입니다. 달러라는 기축통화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고 각국 중앙은행들이 금을 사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제 순환 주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2조 달러의 이동은 시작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더 큰 자금이 종이 자산에서 실물 자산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이 닫히기 전에 우리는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침몰하는 배에 남을 것인가, 아니면 구명보트에 올라탈 것인가. 오늘의 폭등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이 믿는 돈은 무엇입니까? 정부가 보증하는 종이입니까? 아니면 인류 역사가 검증한 금속입니까? 스마트머니는 이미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금을 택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우리의 선택뿐입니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오며 위기는 방심한 자를 가장 먼저 덮칩니다. 금 가격의 상승 그래프는 단순한 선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가오는 거대한 파도에 대한 경고 신호이자 동시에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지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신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이 현상의 이면에 숨겨진 더 깊은 진실을 파헤쳐 볼 것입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가격 상승보다 더 무서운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실물 시장의 붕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앞서 목격한 금융시장의 거대한 자금 이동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차트 위의 숫자가 춤을 추는 동안 정작 무대 뒤편에서는 훨씬 더 심각하고 물리적인 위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스마트머니가 금과 은으로 쇄도하고 있다는 사실은 확인되었지만 정작 그들이 손에 쥐어야 할 실물 자산은 시장에서 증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아무도 연결짓지 못하고 있는 그러나 가장 치명적인 진실은 바로 실물 은을 구하는 것이 현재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물류의 지연이나 일시적인 재고 부족이 아닙니다. 이것은 전 세계적인 공급망이 한계에 도달해 비명소리를 내고 있는 현장입니다. 싱가포르의 유명한 귀금속 딜러인 불리언스타는 최근 실물 시장이 심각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들의 경고는 단순한 공지가 아니라 전 세계 귀금속 시장에 울리는 공습 경보와도 같습니다. 특히 은시장의 상황은 절망적입니다. 전 세계 주요 조폐국들이 문을 닫았거나 생산을 중단했고 제련소들은 밀려드는 주문을 감당하지 못해 엄청난 적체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쟁 업체들의 창고는 이미 텅 비어 있습니다. 그나마 재고를 보유하고 있는 곳들은 미래를 내다보고 미리 물량을 확보해둔 극소수의 딜러들 뿐입니다. 하지만 그들조차도 몰려드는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 비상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불리언스타는 실물 시장의 실제 상황을 반영하여 매수 및 매도 최소 주문 금액을 기존 2만 싱가포르 달러에서 1만 싱가포르 달러로 대폭 낮추었습니다. 언뜻 보면 진입 장벽을 낮춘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이면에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씩이라도 물량을 배분하여 시장의 붕괴를 막아보려는 필사적인 노력이 숨어 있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상황을 모니터링하겠다고 말했지만 이는 상황이 더 악화될 경우 언제든지 빗장을 걸어 잠글 수 있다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우리가 보고 있는 화면 속의 가격과 실제 거리의 가격 사이에 거대한 괴리가 발생했음을 의미합니다. 종이 시장, 즉 선물 시장에서의 가격은 여전히 통제 가능한 범위 내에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실물 시장에서의 가격은 이미 통제를 벗어났습니다. 소위 프리미엄이라고 불리는 웃돈은 실물 시장의 리얼리티를 반영하도록 설정되고 있습니다. 18%에 달하는 프리미엄은 단순한 수수료가 아닙니다. 그것은 희소성의 가격이자 공포의 가격입니다. 당신이 스크린상에서 보는 은 가격이 85달러라고 해서 당신이 그 가격에 은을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더 비싼 대가를 치러야만 비로소 진짜 은을 손에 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서류상의 부와 실제 부의 차이입니다. 시스템이 위기에 처할 때 종이 가격은 무의미해지고 실물을 확보할 수 있는 접근 권한 자체가 권력이 됩니다. 지금과 같은 혼란의 시기에 실물 금속에 대한 접근성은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제련소들이 주문을 소화하지 못하고 조폐국들이 문을 닫는다는 것은 화폐라는 혈액이 동맥경화를 일으키고 있다는 뜻입니다. 새로운 은화나 골드바가 시장에 공급되지 않는 상황에서 기존에 존재하는 실물만을 두고 쟁탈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경제학 교과서에서 배운 수요와 공급의 곡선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공급은 수직으로 떨어져 바닥을 치고 있는데 수요는 수직으로 치솟고 있습니다. 이 불균형은 결국 가격의 폭발적인 재조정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경쟁 업체들이 재고가 없다는 것은 단순히 장사가 잘 된다는 뜻이 아니라 물건을 떼어올 곳 자체가 사라졌다는 구조적인 붕괴를 시사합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제련소들은 백로그에 시달리고 있을까요? 왜 민트들은 문을 닫았을까요? 단순히 코로나 이후의 인력 문제일까요? 아니면 원자재 자체의 고갈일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든 결과는 동일합니다. 당신이 돈을 가지고 있어도 물건을 살 수 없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돈만 있으면 언제든지 원하는 것을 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하이퍼인플레이션이나 통화 위기 상황에서는 돈은 넘쳐나지만 살 물건이 없는 상황, 즉 재화의 실종이 발생합니다. 지금 실물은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바로 그 예고편입니다. 불리언스타가 최소 주문 금액을 조정한 것은 고객을 위한 배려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배급제에 가깝습니다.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재고가 바닥나면 다시 채워 넣는 것이 기약 없이 늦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러한 물리적 희소성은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당신의 포트폴리오에 있는 숫자가 아무리 커도 그것을 실물로 교환할 수 없다면 그것은 허상에 불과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서구의 현물 가격과 상하이의 현물 가격 차이가 벌어지고 상하이의 프리미엄이 15달러를 넘어서는 현상은 실물이 있는 곳으로 돈이 쏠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서구의 금융시장은 종이로 된 증서를 거래하며 가격을 누르고 있지만 동양의 시장은 웃돈을 얹어서라도 실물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민트가 닫히고 제련소가 막힌 서구 시장은 점점 더 실물 없는 껍데기만 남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반면 계획을 미리 세우고 재고를 확보해둔 이들만이 이 폭풍 속에서 안전한 피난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의 시장은 두 개의 세계로 쪼개졌습니다. 하나는 컴퓨터 화면 속에서 0과 1로 이루어진 가상의 가격이 지배하는 세계이고, 다른 하나는 실제로 만질 수 있는 금속이 사라져가는 냉혹한 현실의 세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화면 속 가격이 떨어지면 공포를 느끼고 매도 버튼을 누릅니다. 하지만 진정한 고수들은 화면을 끄고 창고를 봅니다. 창고가 비어 있는데 가격이 떨어진다면 그것은 세일 기간이 아니라 시스템의 오류입니다. 그리고 그 오류는 반드시 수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제련소의 병목 현상이 풀리고 닫힌 민트가 다시 문을 열 때까지 혹은 가격이 실제 희소성을 반영하여 폭등할 때까지 이 긴장 상태는 지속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물리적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조폐국 폐쇄, 제련소 적체, 경쟁사 재고 고갈, 이 단어들이 가리키는 방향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공급 쇼크입니다. 이것은 예측이나 전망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벌어지고 있는 팩트입니다. 2025년에 투자자들에게 가장 큰 리스크는 가격 하락이 아니라 매수 불가입니다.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상황, 당신의 화폐가 거절당하는 상황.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진짜 위기의 얼굴입니다. 실물 은을 구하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현장의 목소리는 곧 다가올 거대한 가격 재조정을 암시하는 가장 강력한 펀더멘털입니다. 실물 시장의 창고가 비어가고 제련소가 마비되는 동안 컴퓨터 화면 속의 차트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속삭이며 투자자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물리적 현실과 디지털 환상 사이의 전쟁입니다. 실물 은을 구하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인 상황에서도 종이 시장의 가격은 냉혹한 기술적 저항선에 부딪혀 추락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감정을 배제하고 차트가 보내는 냉정한 신호를 해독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격의 등락에 일희일비할 때 진정한 분석은 데이터의 패턴과 그 이면에 숨겨진 시장 조성자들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최근 시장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기술적 지표는 일시간 차트상의 150 지수 이동 평균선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선이 아닙니다. 이것은 황소 세력과 곰 세력이 치열하게 맞붙는 전장입니다. 며칠 전 은 가격이 80달러 부근에서 거래될 때 기술적 분석은 87달러에서 90달러 구간으로의 이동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왜 하필 그 구간이었을까요? 그곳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기술적 요소들이 교차하는 핵심적인 합류 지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가격은 정확히 그 존을 터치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도달했다는 사실이 아니라 그곳에서 일어난 반응입니다. 가격은 그 구간을 뚫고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대신 강력한 저항에 부딪혀 거부당했습니다. 황소들은 돌파를 시도했지만 매도 세력의 벽은 높았고 결국 가격은 다시 밀려났습니다. 이 거절이 의미하는 바는 매우 큽니다. 그것은 시장에 여전히 매도 압력이 존재하며 상방으로 가는 길목마다 강력한 저항선이 도사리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전에 86달러 아래로 떨어질 것을 예측할 때 지지선으로 작용했던 150 EMA는 이제 96달러에 위치하며 강력한 저항선으로 변모했습니다. 지지선이 뚫리면 그것은 저항선으로 바뀝니다. 이것은 기술적 분석의 기본이자 가장 무서운 원칙입니다. 한때 우리의 발을 받쳐주던 바닥이 이제는 우리의 머리를 짓누르는 천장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현재 가격은 85달러 수준으로 이 핵심 저항선보다 11달러나 아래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술적으로 볼 때 여전히 하락 추세가 완전히 끝나지 않았음을 암시하는 불길한 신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는 위험한 낙관론이 퍼지고 있습니다. 은 가격이 저점 대비 18에서 20% 반등하자 여기저기서 바닥을 쳤다는 성급한 환호성이 터져 나옵니다. 수천 명의 시청자를 거느린 일부 유튜버들과 자칭 전문가들은 마치 자신들이 내부 정보를 가진 것처럼 떠들며 이것이 상승장의 시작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바닥과 천장을 정확히 짚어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주장은 분석이 아니라 엔터테인먼트에 불과합니다. 대중은 반등의 달콤함에 취해 있지만 차트는 우리에게 훨씬 더 복잡하고 신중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지금의 반등은 기술적 반등일 수 있으며 진정한 바닥 확인 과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감정이 아닌 데이터, 즉 미결제약정을 봐야 합니다. 미결제약정의 추이는 시장 참여자들의 실제 포지션을 보여주는 가장 정직한 거울입니다. 현재 2월 26일 만기가 지나고 롤오버가 부족한 상황에서 청산 물량이 쏟아지며 코멕스 금 미결 제약정은 월요일 기준 414, 756계약으로 급감했습니다. 이는 2025년 6월 9일 이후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은 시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은의 미결 제약정은 142, 368계약으로 떨어지며 2025년 5월 20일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결제약정이 이렇게 다개월 내 최저치로 떨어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시장의 항복을 의미합니다. 레버리지를 쓴 투기적인 매수 세력들이 털려나가고 소위 약한 손들이 시장에서 축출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보통 미결제약정이 바닥을 치면 시장도 바닥을 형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강제 매도가 끝났고 더 이상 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모순이 발생합니다. 미결제약정 데이터는 바닥을 암시하고 있지만 가격 차트는 여전히 96달러의 150 EMA 저항선 아래에 갇혀 있습니다. 펀더멘털과 수급 데이터는 매수를 외치고 있는데 기술적 차트는 매도 혹은 관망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현재 시장이 파놓은 함정입니다. 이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모두 냉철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곰의 시나리오는 명확합니다. 150 EMA가 96달러에서 하향 기울기를 그리며 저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87, 90달러 구간 돌파에 실패하고 85달러로 밀려났습니다. 만약 90달러를 다시 탈환하고 버텨내지 못한다면 다음 테스트 구간은 위가 아니라 아래가 될 것입니다. 최악의 경우 지난 저점이었던 71달러를 다시 테스트하러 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공포 조장이 아니라 기술적 가능성입니다. 반면 황소의 시나리오는 미결제약정의 소멸과 실물 부족에 기반합니다. 투기꾼들이 다 털려나간 자리는 가볍습니다. 가벼운 시장은 작은 매수세에도 쉽게 튀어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기술적 확인이 없습니다. 96달러라는 머리 위에 저항선을 뚫고 안착하기 전까지 모든 반등은 dead cat bounce 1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섣부른 바닥 선언이 위험한 이유입니다. 시장은 지금 우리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18%의 반등을 보여주며 탐욕을 자극하고 동시에 96달러의 저항선으로 공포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에 현혹된 대중은 섣불리 진입했다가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스마트머니는 이 소음을 차단하고 오직 데이터만 봅니다. 그들은 미결제 약정이 바닥을 쳤다는 것을 알지만 동시에 기술적 저항이 거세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진짜 바닥은 누군가의 선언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피 튀기는 매물 소화 과정과 기술적 저항 돌파라는 확인 과정을 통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 폭풍의 눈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